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그 격투 게임에서 자기 주캐가 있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이제 격투 게임을 하는 게 결국엔 우리 이 사람이잖아요. 사람은 이제 컴퓨터처럼 완벽하게 다 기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 주캐에 맞춰갖고 그 상황 대처랑 최대한 외우는 거예요. 자기 주캐에 맞춰갖고 이제 내 주캐로는 되는데 다른 캐릭터가 안 되고 이런 게 많아요, 생각보다. 특히 역전 같은 것도 내 주캐로는 이, 이 상황에서는 내가 좀 역전 잘 하는데 이제 다른 캐릭터면 역전을 잘 못하겠고 이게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어쨌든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이제 얘 같은 경우 이런 게 피해져요. 이런 식으로 피해져요. 이런 식으로 피해지는데 이제 남캐 같은 경우 이게 안 피해지거든요. 남캐들은 안 피해져 이게. 남캐로 해볼게요. 남캐 뭐 할까? 라스 해볼까? 여캐는 일단 다 피해집니다. 엘리자도 해봤고 제가 옛날에 다 해봤는데 피해집니다. 어쨌든 남캐는 근데 안 피해져요. 결국엔 그냥 막타, 막타까지 그냥 잘 찍던지 해야 돼요. 보시면은 제가 해볼게요. 남캐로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걸린단 말이에요. 걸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것 때문에도 이제 주캐, 주캐가 있어야 되는 거고 자기 그 주캐에 맞춰서 이제 외워야 되고 그런 것도 있고, 이거 말고도 좀 많아요. 예를 들자면은 만약에 내 캐릭 알리사다. 데빌진 어딨어? 내 캐릭이 알리사, 그리고 상대 캐릭 데빌진이야. 그러면은 이제 상황을 이제 보는 거지. 상황을 이제 연출해볼게. 헷갈리는 거 보면은 원점 맞고 이거 이게 안 피해져. 알리사는 시계로 시계로 안 피해져. 횡신으로도 안 피해져. 이게 횡신 횡보 둘 다 해도 안 피해져. 지금 횡보, 횡보도 하고 횡신도 하고 있는데 안 피해져요. 얘는 결국에 이걸 막았을 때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반시계를 치거나 원투를 개기거나 해야 돼요. 근데 재밌는 거는 봐봐요. 역캐 말고 그냥 이번에 남캐 해볼게요. 그냥 남캐? 남캐 남캐로 할게요. 이 캐릭마다 달라갖고 이런 게 굉장히 헷갈려요. 여러 개 막 다 하다 보면은. 근데 주캐가 없으면은 여러 개 이걸 다 외울 수가 없어. 이거 어떤 캐릭 또 횡신으로 피, 횡보로 안 피해주고 그래 이게. 봐요. 또 횡보 해볼게요 이번에. 피, 어우씨 뭐야. 잠깐만, 잠깐만, 다시 맞고 나서 이렇게 피해진단 말이에요. 데빌진 피해진단 말이에요. 횡신 해볼게요 이번에. 횡신에도 피해줘. 심지어 횡보에도 피해주고. 어우씨 뭐야. 걸릴 때도 있구나 가끔. 제가 다시 이렇게 피해진단 말이에요 이게.
횡신에도 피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죽일 수 있단 말이에요. 이 캐릭마다 다 달라요. 어떤 캐릭은 횡신으로만 피해주고, 어떤 캐릭은 보로만 피해주고, 어떤 캐릭은 그냥 반식이 칠 수밖에 없어. 원투로 개기거나 저런 거 하면은 이게 다 달라갖고 이걸 다 완벽하게 외울 수가 없어요. 우린 사람이기 때문에. 이래서 이제 결국에 자기 주캐 맞춰갖고 이런 거를 다 그냥 습관화 시키는 거예요. 이런 거를 외우는 거예요. 그냥 최대한 내 주캐 맞춰갖고. 이런 게 하나하나 다 달라요. 정말로. 뭐 예를 들어서 또, 또 있어요. 이런 것도 있어. 알리사. 알리사를 좀 할게요. 일단 카즈미를 만났다. 카즈미 맞고 짜증나잖아요. 알리사 같은 경우에는 퇴세 맞고 이거랑 이거랑 이게 횡신 말고 횡보로 하면 피해지거든요. 횡보? 퇴세를 맞고 나서 횡보하면 이게 다 피해져요. 보면은 빨리 횡보하면은 어씨 뭐야 다시 이렇게 횡보하면 피해져요. 이게 알리사 같은 경우에 원잽 좀 해봐. 그치, 이렇게 다 피해진단 말이에요. 근데 일반 캐릭터들은 횡신해야 돼요. 횡신해야 되는데 원잽에 근데 걸려. 원잽은 막아야 돼. 다른 역해 해볼게요. 이렇게 누구 할까? 아스카로 해볼까? 사람들이 이제 아스카 막 되게 싫어하잖아요. 어쨌든 아스카로 해볼게요. 아스카 같은 경우에는 횡신을 해야 되는데 왼어퍼밖에 못 피해요. 피할 수 있는 게 왼어퍼밖에 없어. 원잽은 걸려요. 저게 보면은 횡신해볼게요. 아이씨 뭐야, 나 저거 처음에 못하냐. 다시 이렇게 왼어퍼는 피해지는데 원잽에 걸려요. 근데 원잽을 안 하냐? 원잽, 원잽 좀 해봐. 어, 원잽을 안 해? 아, 랜덤 맞아? 어, 그치. 이렇게, 이렇게 걸려요. 어, 그치, 이렇게 걸린단 말이에요. 횡보해볼게요. 횡보하고 있어, 지금. 아, 횡보하고 있는데 횡보도 걸려. 왼어퍼에도 걸려, 참고로. 아이씨, 뭐야. 횡보하면은 왼어퍼에도 걸려요, 이게. 아이씨, 진짜 좀, 왼어퍼, 어, 그치. 이렇게 걸린단 말이에요. 어? 피했어. 가끔 저렇게 피해질 때가 있구나. 근데 거진 걸려, 이거. 못 피해. 안 피해져, 안 피해져. 아까 좀 운이 좋았던 거야. 이제 남캐로 해볼게요, 또. 데빌진으로 해볼게요. 일반 캐릭터들은 저거 횡신해야 돼, 저때. 왼어퍼를 피하려면은. 진짜 저거, 저것만 쓰면은. 카즈미가 이제 안전하다고. 안전하다 착각하고 이걸 하고 이걸 많이 깔잖아요? 근데 사실 아, 완벽한 게 아니거든, 저게. 이런, 씨, 씨, 나 처음에 못하냐, 자꾸. 이런 식으로 죽일 수 있거든요.
아, 이거 내가 너무 질렀다. 아, 섬광으로 할게요. 초풍하다가 내가 맞는다. 이 정도로만 할게요. 이 정도. 이게 좀 편하네. 횡시 한번 땡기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캐릭마다 어쨌든 다 다르니까 이래서 주캐가 이, 있어야 되는 거야. 자기만의 주캐. 다 달라. 방금 전에 알리사 같은 경우에 횡보 치면 다 피해주는데 또 아스카나 이제 데빌진 같은 경우에 횡신해야 되고. 근데 원잽에 걸려 횡신을 하면은. 알리사 같은 경우 원잽도 피하는데. 아까 또 알리사는 또 이제 데빌진한테 원잽 맞고 구알케이가 또 시계 횡, 횡신이라고 횡보를 안 피하는데 데빌진에 데빌진 하면 또 피해줘. 횡신도 피해주고 횡보로도 피해주고 시계행으로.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다 외울 수가 없어요. 완벽하게. 이래서 자기 주캐가 있는 겁니다. 나중에 또 뵙시다 여러분들. 빠이빠이.